오늘 주백성교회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이 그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애굽 땅에 메뚜기 떼를 보내신 모습이고, 그리고 메뚜기 떼를 통해서 애굽의 농작물과 또 농작물의 신인 민을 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바로왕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바로왕은 하나님의 명령에 지속적으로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피재앙, 개구리재앙, 이재앙, 파리재앙, 가축 돌림병, 악성 종기재앙, 그리고 우박과 불덩이 재앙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해서 재앙을 내리시는데도 불구하고 바로왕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바로왕은 교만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바로왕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불신앙과 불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바로왕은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재앙이 임할 때에는 고통스럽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줄 것처럼 말하고 약속하다가도 재앙이 사라지면 마음을 강팍하게 먹고 하나님과 한 약속을 어깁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오늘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 재앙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반복적인 재앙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죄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그 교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거짓된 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그래서 단순히 재앙을 면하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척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르실까요? 바로 왕의 그 얕은 속임수를 하나님은 다 아시면서 바로 왕에게 장단을 맞춰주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재앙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재앙을 거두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바로 왕에게 계속 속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왜 반복적으로 죄인들에게 기회를 주시면서 재앙을 거두시고 또 내리시는 것일까요? 왜 소모적인 일을 계속하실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과정을 가진 이유를 출애굽기 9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반복적으로 내리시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시기를 애굽의 바로왕과 그 모든 신하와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같은 신이 없음을 알리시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들이 애굽의 모든 신들과 관계가 있고 이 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권세가 없음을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목적만 있으셨다면 한 번에 끝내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이 출애굽기 9장 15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하나님께서 애굽에 오늘날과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리셨다면 백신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미개한 의학 수준으로는 거의 대부분의 애굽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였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로왕도 살아남지 못했을 것이고 살아남는다고 하더라도 200만 명 이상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아둘 힘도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으셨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드러내시기 위해서고 하나님의 이름을 온 천하에 전파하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9장 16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그래서 애굽의 바로왕은 마음을 강팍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불순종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이 땅에 드러내고 드러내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애굽의 신들을 굴복시키시는 모습을 드러내게 하셨고요. 더 나아가서 이 땅에 하나님과 같은 신이 없다는 것을 여호와의 그 이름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바로왕은 계속 불순종하지만 불순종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영광은 더욱 빛을 발하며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불순종하는 바로왕과 신하들과 애굽 백성들을 향하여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 재앙을 내리십니다. 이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 사람들이 땅을 볼 수 없게 될 것이고 우박 재앙으로 살아남은 농작물과 나무들이 모두 메뚜기에 의해 먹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에 보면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나무를 먹을 것이며. 존 데이비스가 쓴 Moses and the Gods of Egypt라는 책을 보면 메뚜기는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떼로 다니는데 1마일을 덮는 메뚜기의 수가 약 1억 마리에서 2억 마리가 된다고 합니다. 1930년에 아프리카에서 2,000마일 이상이 이 메뚜기 떼로 덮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애굽에서는 이 메뚜기 떼가 얼마나 많이 있었으면 애굽 전체에서 사람들이 이 땅을 볼 수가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이 메뚜기 떼들이 애굽의 모든 농작물들과 나무를 다 먹어 치웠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메뚜기 재앙은 큰 고통이었고 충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사용해서 애굽의 농작물들만 치신 것이 아니라 애굽의 농작물의 신인 민을 치신 것입니다. 민은 농사의 신이고 농작물의 신입니다. 땅을 비옥하게 하여 농작물이 잘 자라게 하고 농사가 풍년이 되게 하는 신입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의 눈에는 메뚜기 떼로 말미암아 모든 농작물들이 사라졌으니 농작물의 신인 민이 하나님께 굴복하고 패배한 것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과 권세가 얼마나 대단하신지 불순종하는 죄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은 이왕이면 불순종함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후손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죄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면서 재앙을 하나씩 주시는 또 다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0장 1절과 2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께서 죄인들에게 기회를 주시면서 이 재앙들을 계속해서 주시는 이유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어 세상에 드러내시기 위함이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큰 유익을 주기 위한 뜻이 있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행한 이 기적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손 대대로 전하고 가르칠 것입니다. 그래서 자손들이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또 혹시 떠났을지라도 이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시려는 뜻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이 행하신 이 10가지 기적 이야기나 성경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고 최고의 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신 10가지 재앙의 기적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끌었듯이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과 그 자손들에게도 영적으로 큰 유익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유일한 신으로 애굽 사람들이 믿는 모든 강력한 신들을 다 헛된 것으로 만들어 버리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10가지 재앙의 기적을 일으키신 엄청난 능력과 권세를 가진 분으로 자손 대대로 전해지고 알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기적 이야기가 오늘 말씀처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하나님을 잠시 떠났다가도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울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재앙을 일으키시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지만 믿는 자들의 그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고 알아서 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능력과 권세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잠시 멀어진 우리 형제들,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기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가정들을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교회와 예배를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생업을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건강하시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하나님 앞에 돌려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